네, 안녕하십니까. 로봇공학과 22학번 최윤희입니다. 사실 어제도 영상을 제출을 했었는데 그 영상이 38분으로 공지된 시간을 한참 넘어가면서 제가 공지를 안 읽어 세세하게 읽어보지 않은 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기숙사에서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 지금 저기 2층에 제 침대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를 7분 동안 어떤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을 굉장히 어제, 오늘 그리고 아침까지도 굉장히 많이 해봤는데 제가 지금 듣고 있는 1학기 동안 들었던 수업들에 대해서 제가 느낀 점들을 말하면서 저희 진로 이야기 그리고 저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미래 계획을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창업 실습이라는 수업을 1학기 동안 들었습니다. 창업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와이스타 창업 경진대회 금상 1위를 수상하였다는 사실을 오늘 연락을 받고 오는 길인데 그래서 지금 굉장히 기분이 좋은 상태입니다. 네, 창업 실습이나 창업 공모전 등 경험을 통해서 앞으로 더 많은 공모전에 나갈 계획이고 결과도 더 값진 결과를 계속해서 얻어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사회공헌과 봉사라는 수업을 들었습니다. 이건 어쩌면 보면은 강제성을 띠고 있는 수업이기도 합니다. 1학년 1학기 때 모든 학생들이 들어야 하는 것으로 되어 있는 수업인데 저는 이 수업에서 굉장히 얻은 게 비교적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 전공을 살려서 사회공헌을 할 수 있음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과거 최빈국이었던 우리나라처럼 경제가 힘든 곳에 도움이 되는 아이디어를 내는 학생 그리고 청년이 되고 싶습니다. 내년으로 계획하고 있는 해외 봉사를 경험하여 시야를 더 넓히고 싶기도 합니다. 또 1학기 때 들었던 수업 중에 어쩌면 가장 좋았던 수업이기도 한데 지속가능한 공공디자인이라는 수업을 들었습니다. 디자인의 역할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가장 많이 하게 해준 수업인데 전시회나 디자인에 원래 관심이 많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수업을 들음으로써 사용자 경험과 연관을 지어서 어떻게 하면 더 공학적인 제품의 디자인이 매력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지 생각을 하게 된 수업인 것 같습니다. 미디어 아트의 전공을 결합한 마케팅 또한 진행해보고 싶습니다. 젠틀몬스터라는 회사가 있는데 사용자에게 계속 고객들한테 계속해서 새로운 경험을, 새로운 시선을 만들어주면서 마케팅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젠틀몬스터라는 회사에서 실무 경험을 하고 싶은 것이 저희 목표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전시회를 접하면서 사고를 넓혀나갈 것입니다. 아까 저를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미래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다고 했는데 바로 그 계획이 유니크 웜텍이라는 회사를 창업하는 것입니다. 이 회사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사회공헌과 봉사에서처럼 어떻게 하면 같은 물건이라도 저 나라에 더 값싸게 비슷한 기술을 적용시켜줄 수 있는지 등에 대한 아이디어 등을 약간 이렇게 계속 내보내는 그런 회사인데 디자인, 브랜딩, 그리고 공학을 발전시키고 융합해서 매력적인 공학자, 독보적인 공학을 하는 사람, 유일한 공학자 등의 타이틀을 얻고 스스로 만족하는, 그리고 저와 같은 꿈을 꾸는 사람들에게 저에게 영감을 주었던 사람들처럼 영감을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싶은 매개체가 되어주는 유니크 웜텍을 만들고 싶습니다. 최윤이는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이고 항상 즐겁게 모든 일을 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Something becomes everything. 제가 저희 삶을 위해 만든 문구처럼 사소한 것들도 소중히 기록하며 언젠가 그 모든 것이 합쳐졌을 때 가장 값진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나날들을 쌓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최윤이었습니다.